막창 비주얼 볼게요. 와, 막창에 소주죠? 이제 열차를
오늘 서울역을 오전 열 시 칠 분에 출발하여 광명, 천안.
네, 지금 동대구역에 왔고요.
청도 소싸움 폐지에 지금 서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소싸움은 동물 학대가 아닙니다. 소고기보단 낫잖아요.
역시 청, 청도 사람으로서. 네.
등심보단 낫잖아요.
그래, 그런 거면 소도 못 먹게 해야지.
아, 예, 바다 또 주시네. 지금 대구역에 도착을 해서 지금 밥집으로 이동을 하는 길에 이제 예, 소싸움 폐지에 강력히 반대하시는 분들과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명을 했고요. 네, 여기 있는 성준이 형이 또 청도 출신이라서 이 소싸움에 굉장히 또 많은 지식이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소싸움하는 분들하고
예.
네, 실제로 한 적도 있고
소싸움을
아, 실제로 한 적이 있으신 거예요?
실제로 잠깐 참여를 아기소랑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
예, 예. 네. <laughs> 실제로 청도에서 소싸움을 많이 하나요, 지금도?
아, 소싸움을 이제 아마 그 시즌이 있는데 그 시즌에는 또 이렇게 활발하게 또 가면은 이제 경마장과 마찬가지로 거기에 이제 인생을 태우신 분들, 이 사람이 정상적인 어떤 경제 활동이나 생활을 하고 있나?
네네. 아, 불가능하신 분들.
이제 불가능해진 분들이고요.
네네.
소 두 마리가 싸우는 바람에
야, 소싸움은 그러면 일 대일이 아니면 그냥 한 번 열 명 풀고, 아, 일 대일로 이렇게.
일 대일 일 대일. 아, 열 마리 풀면 못 싸우죠.
저 열 명 풀고 한 명 남을 때까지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혹시 청도 가실 일 있으면은 소싸움 한 번씩 가셨다가 저녁으로 소고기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수봉반점에 도착을 했는데 웨이팅이 엄청 있네요.
말을 해볼까요? 저 한 시 이십 분?
와.
예, 저희 한 시로 예약했는데 한 못 땡기죠.
저희는 한 시에 예약을 했기 때문에 이따 다시 오도록 하고요. 이제 근처 카페에서 좀 기다리면서 태우 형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원래 그 대구 분이시잖아요.
예.
네, 지금 저희가 지금 대구에 왔는데 뭐 대구에 좀 자랑 같은 거가 있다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구는 지금 망해가고, 나도 택시를 탔는데 <laughs> 택시 기사님이 미터기 늦게 눌렀다고 이천 원을 바로 추가 때려버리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본인 실수인데 저희한테 이천 원을 더 내라고.
예. 그래서 내가 그냥 <laughs> 저기 또 너희 또 친구들이 있어서 또 교양 있는 모습 보여야겠다.
네. 네네네. <laughs> 아니,
아, 저희 없었으면요?
아, 씨.
<laughs> 아니.
그 저희가 이제 끝나고 오늘 막창을 좀 먹으러 가잖아요.
예, 예.
대구가 왜 막창이 유명한지.
어, 그건 모르겠어. 나는 대구가 왜 막창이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막창이 이제 부속이잖아요.
네.
내장. 원래 안 먹는 부위.
음,
그래 이제 그래 그래서 대구 사람들이 먹는 거야.
아, 짬 맞아가지고. 네.
제가 어릴 때는 막창을 너무 냄새가 심하니까 그 뭐 뭐 락스 같은 거 풀어가지고 뭐 아줌마들이 손빨래 뭐 존나 해서 몸에 졸라 안 좋다, 많이 먹지 마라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먹지 말라는 저희 엄마가 뭐 새로운 막창집이 생겼는데 가볼까 하면서, 왜냐면 며느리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락스요? 아, 아, 네. 네.
아,
방금 어, 그 어머님 성대모사인가요?
아, 예.
이게 농담에 나오는 분들과 좀 유사한 것 같은데.
아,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이따가 막창 왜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직원들이 졸라 친절해.
네네.
대구는.
아.
대구는 서울 사람들은 반찬 틱 주고 셀프미데임 아, 이렇게 <laughs> 셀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방금 대구 사람이잖아요.
셀프입니다.
<laughs> 네.
셀프입니다. 뭐 저기입니다. 막 이렇게 하잖아.
네.
근데 대구 사람 아 셀프인데요. 아 제가 갖다 줄게요. 막 이런
아.
한번 갖다 주고.
정 알지? 어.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태우 형님의 추천 밥집. 네. 어, 이게 오늘 사실 공연 브이로그라기보다는 대구의 <laughs> 맛집을 소개하는 김태우의 음식 여행.
아 또 우리 우리가 또 이렇게 온 만큼 또 먹, 맛있게 먹고 또 추억을 남겨야 안 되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중화 짬뽕입니다.
이게 육고기가 들어가면 덜 빨개.
아, 육수가.
음, 들어간 것 같습니까?
자, 드디어 중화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일단 비주얼 어떻습니까?
와, 이거 그 제가 서울에서 그 오징어 덮밥 먹었을 때 약간 이런 비주얼.
이런 비주얼 본 적 있어요?
아, 제가 오징어가 아니고 오징어 덮밥과 비슷한.
만약에 홍승상이가 무슨 멋인데? 이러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일단은 너는 먹지 말라고 하죠, 항상. 네 몸이 많았으니까. 오징어 덮밥.
그 느낌이긴 하네.
음, 음.
아, 아, 아. 야야야야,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충분해요, 충분해요. 행사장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마이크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저희는 오늘 삼성전자 스마트폰 개발팀 송년회 행사를 맡고 한 백오십 분 정도가 오늘 오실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이제 행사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코미디언 형들의 모습이고요. 쉬는 것 같아 보여도 머릿속으로 어떤 무대를 할지 지금 상상, 네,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상상을 하고 계시고 오프닝 공연으로 마술이 이어집니다. 잠깐 감상하시죠. 자, 이제 태우 형의 호스트가 시작이 됐고요.
이런 얘기 할 거고, 어, 여러분들 절대 진지 빨지 마시고.
아이스 브레이킹을 진행 중인데, 자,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도 가끔 이런 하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동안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잖아요. 정말 한 시간 동안 생각 비우고 첫 번째 나올 코미디언은 해군 홍보단 엠씨병 출신입니다.
파이팅!
아주 잘생긴 청년이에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네. 왜 아들 일하는 가서 당했네요. 저희 어머니 얘기 나왔는데 저희 어머니는 경상도 분이세요. 저희 아버지는 전라도 분이십니다. 네, 맞아요. 혼혈이에요. 참. 네. 아, 다른 얘기 좀 해보자면, 아, 넘어간 겁니다. 네. 네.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네. 엄마의 노래. 아, 또 여러분들. 아, 박수 감사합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공연을 되게 많이 하지만 어, 이렇게 박수를 친다는 거는 어, 정말 저희가 죽기 직전 신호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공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아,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네. 네, 아, 요게 제 마지막 아, 필살기 농담이었는데요. 서울에서 빵빵 터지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빵빵 터진 것 같아요. 아무튼 뒤에 또 재밌게 즐겨주시고 오늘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아니잖아. 오십 대 넘으면 해주신 거예요.
어.
네, 공연 끝나고 대구의 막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우리 안성재 셰프님이 직접 구워준 막창입니다.
네, 저 돼지 막창이고요.
네.
저는 이런 거 못 먹습니다. 돼지가 똥 싸는 거.
<laughs> 아, 이게 네.
돼지가 이쪽으로 똥을 싼 거예요. 이 관으로 이렇게 똥을 싼 거죠.
그거를 저희가 먹는다.
예, 예. 돼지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먹는다라고 보시면.
자기가 죽긴 했지만 너 한번 당해봐라.
네네네. 당해봐라.
예, 제가 당하는 거죠.
네, 돼지의 복수가 여러분들 지금 시작됩니다. 사실 제가 제일 막내라서 구해야 되는데, 아, 형들이 다들 좀 오늘 sweet해요. 네, 좋은, 좋은 형들이라서.
아, 왜냐면 오늘 원준이가 또 고생을 했어요. 첫 번째 순서로 올라가서. 야, 어떻게 정말 힘들겠다.
네. 영상은 안, 네, 영상은 안 나갈 거고. <laughs> 아무튼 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아, 여기 고기까지 굽게 하면은 그거는 진짜 괴롭히는 거거든요.
네네. 네. 형들이 배려를 해주시고, 또 형들이 또 하이볼을 드십니다. 또 이렇게 외모의 겉모습과는 다르게 되게 속이 되게 여성스러운 우리 에겐남 두 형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태우 형은 지금 또 반찬 가지러 갔어요. 막창 비주얼 볼게요. 와, 막창에 소주죠? 진짜 와, 맛있겠죠? 오늘 형님 행사 또 하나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네. 정말 잘 끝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네.
이게 쉽지 않은 무대였는데 그 우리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막 무대 중간에 아 수위를 낮춰달라 컴플레인 들어왔다 했는데 두려움을 가질 법도 한데 그냥 우리 색깔로 했고 우리 색깔이 잘 먹혀서 너무 기분이 좋.
다행이네요. 실제로 공연하다가 호텔 측에서 그 음란 행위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라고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저희 아무튼 대구 공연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